워라브 유튜브 저는 미쿡 아재 좌니입니다. 오늘은 10월 7일 수요일 오늘의 미쿡 뉴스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네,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1일 감염자 수는 4만 3천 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로써 미국의 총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는 753만 명이 감염이 됐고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사망한 사람의 총 수는 21만 1천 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여기서 또 중요하게 봐야 될게 1일 사망자 수인데요. 1일 사망자 수는 730명 정도의 사망자가 나왔네요. 여전히 코로나 바이러스가 위험한 상태에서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수는 이제 약간씩 계속 상승 중에 있습니다. 올 가을 겨울 날씨가 더 추워지면은 사람들이 더 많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릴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뉴스 중에 또 가장 많이 나온 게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어저께부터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자신이 대통령 집무실에 지속적으로 빨리 복귀를 하고 싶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 대통령 집무실에 복귀를 했고요. 어저께. 트럼프 대통령이 복귀 하루 만에 지금 현재 계속해서 난항을 겪고 있고 통과가 되지 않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이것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었죠 코로나바이러스 팬데믹 2차 경기 부양책 이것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상원의원 대표한테 당분간 2차 경기 부양책에 대해서 협상을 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더 신경을 써야 할 것은 대법원관 임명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2차 경기 부양책에 신경을 쓰지 말고 대법원관 베리스 임명에 더 빨리 진행을 시켜가지고, 대법원과 임명을 빨리 진행을 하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2차 경기 부양책은 당분간 나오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트럼프 대통령은 2차 경기 부양책은 자신이 재선이 당선이 된 뒤인 11월 3일 이후에 2차 경기 부양책을 빨리 협상을 할 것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신이 당선이 된 뒤, 현재 미국에서 가장 높은 곳인 백악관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지금 난리가 난 상태입니다. 그런데, 백악관 뿐만이 아니라, 어저께는 이제 펜타곤에서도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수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통령 핵가방이라고 하죠. 대통령이 미국의 핵무기를 직접 발사할 수 있는 대통령 핵가방을 들고 다니는 핵가방 직원도 역시 코로나 바이러스에 현재 걸렸다고 합니다. 이로써 트럼프 대통령 주변에 있는 백악관 고위 관계자들이 지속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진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태로 펜타곤에서도 역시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안보에 구멍이 났다는 그런 의견도 내놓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퇴원을 하자마자 백악관에 오자마자 엄청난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지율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 지지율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강행군을 지금 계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어느 뉴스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에 오자마자 폭주 중이라고 그렇게 표현한 뉴스도 있었습니다 지지율을 끌어올리기 위해 지금 백악관 자신 주변에 있는 고위 참모자 역시 계속해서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이 나오는 상태에서 펜타곤 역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자신이 이렇게 계속 더욱더 강행군을 하다 보면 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더 많이 퍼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되기는 하네요 네 어저께 트럼프 개인 변호사 줄리안이는 팍스 뉴스에 나와서 인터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콜록콜록 기침을 했다고 합니다. 네, 줄리안이 트럼프 대통령 개인 변호사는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 전에 마스크 없이 트럼프 대통령과 지속적으로 만나가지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줄리안이 역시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게 아닌지 의심스러운 그런 뉴스였어요. 그리고 미국 메세추세스에 있는 어느 한 미국 주민이 트럼프 대통령의 말만 맹신을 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한 코로나 바이러스는 가짜다라는 그런 음모론에 휩싸여가지고, 예, 마스크를 쓰지도 않고, 코로나 바이러스는 가짜다라고 주장을 하고 다녔는데, 그분이 굉장히 노인이었어요. 예, 노인이었는데, 결국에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서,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된 지 9일 만에 사망을 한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노인분만 사망을 한것 뿐만이 아니라 그 노인분의 가족 역시 7명이나 코로나 바이러스에 확진이 됐다네요. 코로나 바이러스 이렇게 가짜라고 외치고 마스크 쓰지 않고 다니시는 분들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트럼프 대통령의 말만 믿고 마스크도 하지도 않고 방역에 신경을 쓰지 않으면 자신의 목숨이 진짜로 위태해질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일 첫 번째는 마스크 쓰고, 소셜 디스텐싱 하고, 손잘 씻고, 그리고 모임 나가지 않기. 이네 가지만 잘 하면은 어느 정도 코로나 바이러스를 잘 방역을 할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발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에 신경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파우치 국장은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백악관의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 사태에 대해서 이것은 충분히 전에 막을 수 있었던 것이다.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만 잘 했으면은 전혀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파운치 국장은 미국이 지금 현 상태로 지속적으로 나빠지게 된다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사망자가 올해 안에 그러니까 두달 하고도 얼마 남지 않았죠. 세 달도 아직 남지 않았어요. 올해 가려면 세 달도 되지 않는 이 기간 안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사망자 수가 40만 명 정도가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 미국 사람 모두 코로나 바이러스를 조심을 하고 방역을 잘 해야 한다고 얘기를 해 주고 있어요. 그리고 파우치 국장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대규모 공급은 아무래도 내년 2021년 여름쯤이나 돼야지 코로나바이러스 백신 대규모로 공급이 가능할 것이라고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분간 지속적으로 코로나바이러스 방역은 잘 해야 할것 같아요. 코로나바이러스 백신은 정말 빨리 나와봤자 올해 말, 그러니까 대략 한 12월 달쯤에 나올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대선 전인 11월 3일 전에는 코로나바이러스 백신은 또는 코로나 바이러스 긴급 백신 사용에 대해서는 승인이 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트럼프 대통령 대선에 있어서는 악재이죠. 트럼프 대통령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빨리 내놓기 위해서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제약 회사들한테 프레셔를 줬다는 그런 뉴스도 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그 플랜 속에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이 11월 3일 대선 전에 나와야지만 자신의 지지율을 급격히 올릴 수 있으니까 그것에 염두에 두고 제약회사들을 좀 프레셔를 준것 같긴 해요. 그리고 빌 게이츠가 얘기를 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요번에 사용한 신약 항체 치료제는 트럼프 대통령이 걸린 코로나 바이러스의 사망률을 크게 낮춰줬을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신약, 항체 치료제는 보통 일반 사람은 절대 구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나오지도 않았고, 이렇게 대통령급이나 돼야지만 맞을 수 있는 굉장히 특별한 약이에요. 트럼프 대통령이 신의 선물이라고 얘기를 하고 다녔던 하이드록시클로얼킨, 그런 거는 트럼프 대통령은 뭐 전혀 맞지도 않았고요. 자신이 얘기했던 하이드록시클로얼킨 복용을 하고 자외선을 쐬면은 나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예, 전혀 트럼프 대통령은 그런 치료를 받지를 않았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의료진들의 극진한 치료를 받으면서 전 세계 몇안 되는 사람만 구할 수 있는 신약, 항체 치료제를 복용을 하면서 그래서 3일만에 이렇게 팔팔이 나와가지고 지금 백악관에서 엄청난 강행군을 지금 하고 있죠. 트윗도 지금 엄청나게 많이 날리고 있고요. 백악관 오벌 오피스에도 지금 복귀를 하는 둥 지금 좀 너무 좀 심하게 강행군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트럼프 대통령이 현재 지지율이 지금 많이 딸리다 보니까 빨리 이 지지율을 높이기 위해서 모든 것을 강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어쨌든 모든 것에 중요한 것은 사람의 목숨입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자신의 목숨을 잘 간수를 했으면 좋겠네요. 너무 이렇게 강행군을 하다 보면 은 또다시 코로나 바이러스가 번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세계 최고의 의료진들이 옆에서 치료를 해줄 수 있으니까 그것을 믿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닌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미국은 의료 장비 공급 체인이 패일 실패를 좀 하는 바람에 수많은 코로나 바이러스 이번 환자들이 사망을 했다는 그런 뉴스가 나왔네요. 이렇듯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이런 중증 환자들은 트럼프 대통령처럼 세계 최고의 의료진들이 극진히 옆에서 치료해주지도 않을 뿐더러 신약에 접근할 수도 없고 의료 장비 공급 역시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사망하는 사람이 태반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많다고 해요. 미국은 전 세계에서 의료보험비 1인당 지출이 가장 많은 나라입니다. 전 세계에서 국민 1인당 의료 지출 비용이 가장 많은 나라예요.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 의료 장비 공급이 원활하지도 않고, 미국에 있는 보통 일반인들은 제대로 된 의료보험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분명히 이것은 뭐가 잘못되고 있고요. 자신이 아팠다고 해가지고 병원에 다녀와가지고 입원을 일주일 했다고 제 구독자분 한 분이 댓글을 적어주셨는데 거의 10만 불이 나왔다고 합니다. 8만 불가량의 돈이 나왔다고 해요. 응급실로 입원을 해서 검사를 하고 치료를 받고 일주일간 입원을 했는데 8만 불가량이 나왔대요. 엄청난 거죠. 그리고 저희 와이프도 여기 미국에서 임신을 해서 출산을 했는데 당연히 의료보험으로 하긴 했지만 병원에서는 비를 우선 저희 집으로 보내줍니다. 비를 보내줬는데 병원에서 애를 출산을 하고 하루 묵었거든요. 딱 1박. 1박 2번 하고 그다음 날 바로 퇴원을 했습니다. 그 비용이 수술을 하고 1박 묵었던 그 산부인과 비용이 48,000불 나왔어요. 48,000불. 수술 비용이 거의 뭐 4만 불 정도 나왔고 하루 2번 비용이 거의 만 불이 나왔어요. 거의 5만 불 나온 소리죠. 미국에서 애를 낳라오면 5만불 정도 가량의 돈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출산하기 전에 산부인과에 계속 지속적으로 다닌 비용은 별개예요. 그냥 병원에 가서 애를 낳고 하루 단 하루 묵었는데 5만불 가량의 비용이 청구가 됐더라고요. 저희 집에 날라왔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다행히 의료 보험에서 내주긴 했지만 만약에 의료 보험이 없다. 그러면은 파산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예, 한명 났는데 병원비가 5만 불. 두명 나면 10만 불. 미쳤죠? 네, 오늘 후보들 간에 TV 토론회가 있습니다. 오늘 TV 토론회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 봐야 할것 같고요. 바이든 대통령 후보는 2차 TV 토론회는 트럼프 대통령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완치가 돼야지만 진행을 해야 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완치가 되지도 않았는데 강행군으로 나와서 TV 토론회를 하는 것은 주변 사람들한테도 위험하고 이것은 맞지 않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미국에는 현재 지금 대선 여론 조사를 여러 기관에서 지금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를 봤는데 이 모든 여론 조사 기관을 통틀어서 평균을 내본 결과 바이든 대통령 후보가 52%의 지지율을 얻고 있고요. 트럼프 대통령의 후보는 42%의 지지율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10%포인트 정도의 격차를 지금 벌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중에 CNN이 진행한 여론조사에서는 16%포인트 이상 격차가 벌어져 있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미국의 90% 이상의 미국 시민들은 누구를 뽑을지 벌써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은 대통령이 누가 될지는 벌써 정해진 것 같은데 하지만 끝날 때까지 봐야 합니다 이게 또 급격히 바뀔 수도 있으니까 계속 지켜봐야 할것 같고요 하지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계속해서 강행군을 하면서 판단력이 흐려져 가지고 잘못된 선택을 계속하면서 미국 시민들의 목숨을 위험에 계속해서 빠뜨린다면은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은 높아 지지는 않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지금 현재 노벨상이 지속적으로 발표가 되고 있는 가운데 어저께 노벨 화학상은 두 명의 여성이 받았다고 합니다. 이중한 명의 여성은 미국에 있는 UC 버클리에 있는 연구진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지금 지구 온난화로 인해 특히 올해 허리케인이 평균보다 훨씬 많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허리케인 델타가 멕시코를 지금 지나고 있는데 캐테고리2라고 합니다 굉장히 위험한 허리케인이고요 이 허리케인은 지금 미국을 향해 계속 움직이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교도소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기상어 노래를 죄수들한테 지속적으로 들려줬다고 합니다 이것은 굉장히 죄수들한테 굉장한 고문이었다고 해요 아기상어 그 노래가 계속 반복해서 나오다 보니까 정신적 스트레스를 굉장히 시달렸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이 노래를 틀어준 교도관. 기소가 됐다는 그런 뉴스도 나왔네요 그리고 캘리포니아 플라센티아에서 남성 1명과 어린이 2명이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어린이를 살인을 하고 자신이 자살을 하는 그런 사건이었다고 경찰이 발표를 했네요. 자세한 내용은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지금 현재 미국 주식 시장은 1%포인트 이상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3대 지수 모두 상승을 하고 있고요. 이것은 트럼프 대통령이 트윗을 날렸는데 미국 2차 경기 부양책 스티뮬스가 마켓을 지속적으로 움직일 것이라고 트윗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미국 주식 시장은 스티뮬스 기대감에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 있구요. 하지만 어저께 파월 연중 의장은 경기 회복은 갈 길이 굉장히 멀어 보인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은 경기 부양책이 계속해서 지연이 되고 지금 마켓을 도와줄 그런 무엇이 없기 때문에 경기 회복은 굉장히 갈 길이 멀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리고 플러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2차 경기 부양책 협의에 대해서는 우선 뒤로 밀어두고 배럿 대법원 관 임명에 더 힘쓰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예, 그것 때문에도 오늘 마켓에 좀 내려갈 것으로 봤는데 예, 트럼프 대통령이 또 이렇게 또 트윗을 하다 보니까 지금 미국 주식은 예, 다 오르고 있어요. 5일 예, 가격은 트럼프 대통령의 경기 부양책 협의 중단 선언 때문에 5일 가격은 지속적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다고 합니다. 네, 테슬라 자동차는 미국 테슬라 자동차 홍보팀을 해체를 했다고 합니다. 홍보하는데 돈을 들여봤자 별로 효과가 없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었나 봐요. 예, 홍보팀은 지금 현재 해체가 된 상태고요. 예, 지금 홍보는 오로치 일론 머스크의 트윗으로만 많이 되고 있죠. 그래도 뭐 테슬라는 계속 잘 나가니까 아 저도 테슬라 자동차 한대 사고 싶기는 합니다. 그 오토파일럿이 굉장히 가장 부러워요. 미국 하원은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이 4개의 공룡 기업들이 독점력을 남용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기술 대기업에 대해서 분할을 권고를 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솔직히 이 4개 기업은 너무 독점이죠. 다른 기업들은 절대 맞서지 못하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과연 이 기업들이 분할이 될지 안 될지는 좀더 지켜봐야 할것 같고요. 월스파고 은행은 커머셜 뱅킹 직원 700여 명을 해고를. 했다고 합니다. 예, 웰스 파고는 앞으로 계속 있을 경기 하락에 대비해서 먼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해고를 한다고 하네요. 예, 오늘 제가 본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늘 봐.